무거운 짐과 유모차는 에스컬레이터로 운반하지 마십시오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갑자기 제주로 떠난다고 해서 깜짝 놀랐죠? 뭐 별건 아니고 제가 삼 주 동안 게스트하우스에서 스텝으로 일하게 됐습니다. 와! 작년에 갔던 게스트하우스에서의 추억이 너무 좋았어서 어, 스텝으로 한번 일해보면서 거기 영상도 찍고 글도 쓰고 수영도 하고 그러다 보면은 또 더 강한 사람이 돼서 돌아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후다닥 출발해봤네요. 네네. 지금부터 나오는 영상들은 제 스텝 브이로그, 뭐 제주 브이로그 뭐 이런 겁니다. 그 뜨문뜨문 찍어놔서 사실 그 시간 순서가 좀 엉망이에요. 감안하고 <laughs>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
저 일해야 되는데요. 엥? <laughs> 뭐야? 넌 뭐냐고.
와, 도움되는 말씀 감사합니다.
I wanna be. 제가 오늘 한 것. 조식 차리기, 청소하기, 고양이랑 놀기, 영상 편집하기, 헬스장 가기, 바다 수영하기, 카페에서 <laughs> 빵 테이크아웃하기, 숙소 돌아와서 청소 좀 더 하고, 드라마 보면서 빵 먹기. 영원히 이렇게 살고 싶어요. 근데 또 빡센 일상이 있어야 이런 여유로움이 배로 즐거워지는 거겠죠? 이 근육인지 뼈인지 깜짝 놀랐네요. 근육이네요. <laughs> 오늘 어깨 운동을 열심히 했던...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깨가? 이야!
응? 할 말이 그렇게 많아. 응. 왜 이래. 지금 어디로 가는 거지? 아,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리해요. 어우, 자전거 타게. 누구신지?
좋다. 좋다. 어떡하니? 나 어떡하니?
어쩔 거니 어쩔 거니.
아, 론. 나, 나 어떠해? 아, 일단 청소를 다 했고요. 고양이가 많다 보니 고양이 털을 이렇게 잘, you know what I'm talking about, 하는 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조식 세팅도 마쳤습니다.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. 이거, 이거 대박임. 통밀빵 준비해놨고요. 예, 드십시오. 하하. 헉. 제 아침을 먹으러 가야겠죠? 그리고 오늘은 김병준 님이 오시는 날이라서 만나러 가야 되네요. <laughs> 저는 저의 아침인데요. 제가 막 미친 다이어트를 하는 게 아니라 오늘 김병준 씨가 오잖아요. 진짜, 진짜 저희는 진짜 만나면은 만보를 걷거나 만 칼로리를 먹거나 만 시간 동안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 그 셋을 다 하거나 이러기 때문에 많이 먹기 위해서 지금 좀 비워야 됩니다. 저는 오빠랑 있으면은 굳이 안 먹어도 되는 <laughs> 거를 서로 막 먹을까? 먹을까? 이, 이지랄하면서 굳이 안 먹어도 되는 건 세 개는 더 먹기 때문에. 와우, 궁, 궁극의 노른자. 이거 팔 분 삶으시고 오 분 냅두세요. 그럼 이렇게 됩니다. 로나, 이거 봐. 달팽이. 보여?
우와!
달팽이 보이지?
비가 조금 와서 그래요.
그런가 봐. 달팽이 만질 수 있어, 로니?
아니요, 못 만져요.
<laughs> 나, 나도 못 만져.
아, 몸을 못 움직이고 있는데 나뭇가지로 흙을, 흙, 흙, 흙자리 있는 대로 몸통만 그릴 수 있어요.
음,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 브이로그 속에, 브이로그 속에, 브이로그 속에, 브이로그 속에, 브이로그 속에 똑똑. 어디가?
안녕하세요.
아, <laughs> 진짜 미안. 어머. 음! 음! 신기하다, 푸딩 맛이. 근데 칠천 얼마 주고 먹을 맛은 아니다.
야!
빨리 바꾸세요.
빨리요.
저 눌러야 되는 거야? 아니지?
아니야. 어? <laughs> 누르는 거다.
아, 누
야! 야!
아, 영원히 기다릴 뻔.
그니까. 언제? 아, 언제 바뀌어?
아, 우리 우리 웨이팅 중이란 말이에요.
언제 바뀌어? 내년까지 여기 있어.
여기서 한 살을 더 먹었네요. 언제 바뀌어요?
재밌게 놀았습니다.
네. 돌
멀리 던지기, 모래 뭉쳐서 서로 손을 맞추기, 발레 포즈하고 평가받기, 그 삼십 초 만에 돌 몇 개 찾는지.
아, 맞아, 맞아.
드셔보세요. 네. 감사합니다. 오! 술맛이 막 나다가 갑자기 이렇게 사라지고. 뭐야? 두통. 야, 물지 마. 야, 울지 마. 잊기로 했잖아.
마시고 잊어버려. 한 잔에 털어. 이 한 잔에 내 아픔, 내 미련.
이거 한 잔 마시고 나면 그 남자도 얘기 그만하는 거다.
다시 태어나는 거야.
언제 마시고?
보고 싶지 않아.
나는 너 만나는 날이 내 인생 최대 행복이야.
그런 말을 해.
너 만나는 날이 난 내 인생에서 제일 행복이야. 아이고, 아이고 미안.
하나, 둘.
둘.
야.
Caught tripping with your friend, you ain't even had man lying on your know that.
그 공백을 어떻게 녹음됐을까에 의구심이 좀 생기기 시작했어요. 뒤에 있는 축음기는 천팔백, 저 당시는 돌판 같은 경우는 떨어뜨리면 경화돼 있기 때문에 깨져요. 분이 이제 영통으로 연락이 왔어요. 갑자기 그냥 됐습니다. 한번 들어보시죠.
와우. 와우, 씨.
날 먹어달라고 막 애원을 하면서. 응?